돌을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 쪼개가지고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맞춘 건 줄 알았어.
말아서
근데 그게 아니라 포인트 벽지네.
아, 10초 정도 찍으라고.
프린트된 벽지였어 이게.
줘.
그러니까 진짜로 이렇게 돌을 잘라서.
줘.
아, 이제부터 또 지금 보여주면 되지 이제 또. 이제 여기. 응.
야, 너 이거 더 먹어.
한 먹다가 줘.
많어. 나 입맛 없다니까.
아우 굳이 뭘 또 줘.
이거 먹다가 그리고 주면 좀 그렇잖아.
아, 나 배 터져 죽겠다 이러다가.
니 배고프다며.
아, 근데 배고파. 나 지금 밥을 오늘 하루 종일 한 끼를 제대로 못 먹었어. 야, 그냥 이거 말하는 거 나와도 상관없겠다.
아, 소리 죽이면 돼.
그냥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. 누가 듣겠어.
흔들림이 없잖아. 이거 하니까.
그러네. 그냥 나 얼굴 안 나오지도 않는데 엄청 표정을 리얼하게 짓고 있어. 응, 연기 난다, 연기.
김치도
연기 나오는 거 다 보이네.
올려 먹으라고.
알았어. 일단 면 좀 먹다가 김치를 먹.
이 양이 왜 이렇게 많어?
면이는 수제비 면이 오랜만에 먹네. 그 내 거에 리플 자주 달려주던 사람 기억 안 나지 이름.
몰라. 네 네이트온 만들어서 나한테 보내. 그럼 내가 편집해서 보낼 테니까.
응? 나경님인가? 나경님이 매니저인가?
응,
나경님 맨날 들어오지?
응.
응, 나경님인가 봐.
아니야, 또 있어.
딴 사람인가?
니 그 댓글 보면 알겠지.
응, 나중에 한번 봐봐야 되겠다. 맨날 내 거에 꼭 달아주던 사람이 있었는데.
김치 딱 올려가지고 먹는 거 찍으라고.
알았어.
배추김치. 배추김치. 뭐? 아, 나는 이렇게 솔직히 이렇게 싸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. 왜냐면은
근데 원래 이렇게 먹어야 돼. 찍으려면.
국물에 이렇게 김치가 당기는 게 싫어가지고. 난 국물에다 다대기나 김치를 넣는 먹는.
아니, 진짜 같이 먹으라니까 한번. 그래야지 영상이 나오지. 따로따로 먹으면 그게 뭐야.
나는 영상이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내가 먹는 스타일이 있으니까.
그래도 찍으려면 한 번만 이렇게 먹으라고 한 번만.
알았어.
그래야지 그게 나올 거 아니야.
야, 이거 근데 금방 먹겠다.
응?
아니, 내가 더 갑자기 가까이 들이댔어.
아니, 그릇이 어디
아, 왜?
이래야지 다 보이잖아, 그릇이. 잘려 나오면 안 이쁘잖아.
야, 이러다가 나도 너처럼 얼굴 까고 갈까 봐.
아, 너 까지마 못생겼어. 이거 다 나와야 되겠다. 음성 다 나오게 해야 되겠다. 이거 소리까지 다 나오지, 이거 영상 찍으면.
음.
이거 올려야 되겠다.
사는 게 외로워가지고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외로워가지고 그냥 얼굴 까야지 안 되겠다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아, 이거 언제 다 먹지 했는데 먹겠다, 야.
네가 배고프다며.
음.
난 솔직히 늦게 먹어서
뭐 먹었어?
밥 먹었어.
집에서 먹었어? 밖에서 먹었어?
그런 거 사적인 질문은 하지 마. 왜냐면 이거 지금 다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. 내가 그래서 말 아무렇게 하지 말고 생각하고 해, 생각. 지금 그냥 우리 둘이 먹는 게 아니야. 일단 이거 메뉴도 찍어야 돼.
나는 해물 안 좋아하는데, 음, 음,
해물? 나도 안 좋아. 나는 날건 안 좋아해. 해물찜 이런 익힌 건 좋아하는데,
음. 나 해산물 원래 잘 안 먹어. 아, 근데 또 갑자기 또 땡기네, 땡겨. 왜 이렇게 굴 먹고 싶지, 생굴?
나 싫어. 이래가지고. 익혀 먹는 건 좋아해. 해물찜, 아구찜, 해물탕.
진짜 잘 먹네.
아, 근데 날건 절대 안 먹어.
그래?
김치 좀 더 먹을래.
아니, 이걸 한번 이렇게 손 치워봐.
아니야, 아니야, 이 정도만 나와도 돼 그냥.
아니, 치워봐. 손 치워봐. 양이 많다는 걸 보여줘.
아우, 됐어. 굳이 뭘 보여줘. 나 손톱 자른 거나 자랑해야지.
아, 손 치워.
나 손톱 자르고 와.
아, 치우라고. 이거 다 자를 거야, 너.
<laughs>
아, 뭐 먹고 있는데 또 먹어.
응. 야, 근데 이거 안 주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. 나 이거 줘. 미쳤네.
그거 사줘도 하지도 않으면서.
아니야, 나 오늘 집에 가서 네가 그 선물해준 거 써봐야 되겠다, 야. 대박이다.
진작에 내가 그거,
이렇게 하니까 너무 편하다. 너무 좋다.
내 말을 안 들어. 내가 그걸 왜 사줬겠어.
알지? 나 맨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먹고 있잖아. 그래가지고 그 나경님인가가 나보고 한 손으로도 잘 뜯으시네요 이러더라고.
아, 난 배불러. 벌써.
사실 잘 뜯는 게 아니라 엄청 열심히 뜯은 거였는데.
흔들림이 없잖아. 국물까지 싹 클리어해.
뭐?
국물까지.
아니야, 나 그렇게까지 못 먹어.
그래?
응.
한쪽에다 딱,
응?
아니, 한쪽에다 붓고
뭘?
다 먹었다, 이렇게.
뜨거워.
야, 근데 이런 거 혼자서는 못 찍겠어. 너가 있으니까 찍지. 너는 완전 철판이다.
야, 무슨 너는 생중계하잖아.
야, 사람 많은 데서 찍어.
그거 어떻게 그래? 나는 진짜, 난 못돼.
완전 코믹이다, 말하는 게.
뭐야? 나는 얼굴 나올 줄 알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하나도 안 나와서.
이게 낮으니까.
다행히 하나도 안 나오네. 약간 이제 끌까? 진짜 같네, 이게. 진짜 같아. 나 이게 진짜 보여, 돌인 줄 알았어.
됐어.
이것도 보여줘봐, 크림. 슈크림.
맛있다.
괜찮아.
부드럽고.
음.
먹어.